안녕하세요. 나비당 연화보살입니다.
자, 이제 하반기 이제 띠별로 본격적으로 이제 나이까지 한번 파헤쳐 볼까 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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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쥐띠분들 일단은 이제 나이대별로 알아볼 건데, 첫 번째 39살 되시는 쥐띠분들.
네. 39살 쥐띠, 올해 삼재죠?
네.
삼재에서 다 나쁜 건 아닙니다.
네.
이분도 직장생활 참 힘들으셨을 거예요. 영업하시는 분도 힘들으셨을 것이고, 또 장사하시고 사업하시는 분도 아주 어려웠을 거예요. 그러시나 완전 이제 끝 하반기잖아요.
네.
올만 잘 남기시면 내년은 아주 좋은 결실을 맺을 것 같고요.
네.
올해는 그냥 무사무탈하게 넘어갈 걸로 보입니다.
자, 다음은 이제 또 51세 되시는 쥐띠분들.
51세 쥐띠 되신 분들은 건강이 좀 안 좋아요. 건강이 안 좋게 들어오니까 특별히 건강을 좀 조심했으면 좋겠고요.
네.
또 우리가 이제 이분들은 인간의 관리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주위 사람들을 잘 관리를 하셔야지, 주위 사람들을 잘 관리를 못 하시면은 내가 당한다 그래.
네.
역으로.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네네네.
그리고 이분들 이렇게 뭐 우리가 카드놀이나 카드 아시죠?
네네.
카드놀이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노름하지 말란 얘기죠?
네네네.
네.
그것만 안 하시면은 무사무탈하게 잘 넘어갈 걸 보이고요.
네.
건강만 필시 챙기셔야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다음은 이제 63세 되시는 쥐띠분들.
63세 쥐띠분들, 그렇죠. 이분들 정말 오시라고 힘드셨어요. 눈물겨워요. 여기까지 오시기가 어렵게 어렵게 오셨으나 끝마무리 하반기입니다. 하반기 조금서부터 운이 터인 걸 보이면서 내년부터는 아주 좋은 걸로 보여요.
네.
올만 잘 남기세요.
네.
그리고 건강이 지금 안 좋으신 분들이 아주 많네요. 둘러보니. 또 이분들 또 하나 구설이 있어요. 구설이 있으니 구설이 없게끔 관리를 잘 하시고요. 또 남자분들 같은 경우 관재구설이, 관재란 거 아시죠?
네네네.
소송이나 이런 것도 또 얽히고 설킬 수가 있으니 이런 것만 특별히 조심하시면은 큰 무리는 없을 걸로 보입니다.
자, 쥐띠분들 콕 이렇게 또 나이대별로 콕 찍어서 말씀해 주셨는데, 쥐띠분들 다들 하반기 마무리 잘 하실 수 있도록 선생님 또 좋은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우리 쥐띠분들 삼재라고 그래서 너무 겁먹지 마세요. 다 좋은 삼재입니다. 나쁜 삼재는 아니니까. 이제 우리가 하반기 이제 끝마무리 다 됐죠? 2022년 마무리 잘 하시고요. 건강하시고 또 좋은 결실, 결매, 결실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나비당 연화보살이었습니다.